그러니까 열면 앞으로 열어버리지 마.
그러니까 열 거면은, 그니까 열 거면은 여기가 입구가 되는 거고 일로 이렇게 열리는 거고.
그러니까 TPU가 앞으로 가야 돼.
생각보다 되게 많지.
응.
치즈도 있어 이거. 일단 두 개만 넣을까?
그래? 몇 개 들었어?
5개.
5개?
응.
3개?
3개?
아, 3개. 샐러드는 이렇게.
어. 음. 한 이 정도를 유지할 것 같은데 나무는?
나무죠.
그 날이.
이렇게 중간중간 분리수거대가 있어요.
여기 근데 진짜 관리 너무 잘 되는 것 같아.
이렇게 여기는 그냥 음식물 쓰레기 버리면 되고요. 말고 달려! <laughs> 여기도 사이트일 것 같아. 그지? 데크 사이트. 의자 있네, 저렇게. 개수대도 있고. 이렇게 더 위에도 있고.
응.
총 3층으로 구성되어 있어요. 일로 내려가자. 이렇게 개별 개수대 있고, 개별 전기함 있고, 네, 엄청 좋아요. 개별 개수대 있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.
응.
일단 오늘 저녁은 감바스알하이오라는 걸 먹을 거예요. 이건데 아내의 셰프라는
밀키트.
밀키트 회사에서 샀어요. 이렇게 바게트 빵? 빵도 주고 마늘, 파스타, 올리브유. 본 올리브다. 올리브 있네요. 올리브 이렇게 있고요. 치킨 스톡, 베트남 고추 엄청 매운 거 아시죠? 허브. 네, 구성 제품은 이렇게가 끝이에요. 스타트. 일단 올리브 오일을 쫙. <laughs>
아,
오, 느낌 있어.
매콤. 그 다음에 치킨 스톡.
싸우지 말라고 딱 6개다. 3개, 3개.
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네, 먼저 드셔보세요. 잘 보여?
오이를 샥 한 다음에 이래가지고 10분 정도 재워주면 돼요. 잘 자라 우리 카우. 아, 일단 유자 레몬 소스부터 슈아 슈아 ranch. 이것만 먹어도 될 것 같은데?
안 된다.
안 돼?
고기 있어야 된다.
아, 무조건이야?
야스.
무조건 무조건이야.
따따라따라따라 또또또.
아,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.
그만.
넣어서 쫙 녹여주고요. 센 불에.
맛있게 맛있게 익어라 익어라 구워져라 구워져라 쫀득이 쫀득이 맛있게 <laughs> 맛있게 구워져라 구워져라 쫀득이 맛있게 맛있게 구워져라 구워져라 쫀득이 쫀득이.
직화 불고기 감자전 그리고 양송이 스프 이렇게 먹으려고 그래요. 찬물을 이렇게 한 400ml 찬물 이렇게 해주고, 감자전 만들기 위해서 일단 감자전 믹스를 이렇게 부어주고, 물을 넣고 200ml에서 250ml 넣고 잘 저어줘요.
응.
둘 다 슈아. 캠핑이 원래 이런 거예요. <laughs> 뒤집기가 없어서 <laughs> 숟가락으로.
오, 망했다.
실패!
이거는 감자전 위에 올릴 불고기.
네, 불고기 만드는 거예요.
아,
양은 이 정도? 고기가 다 익으면 데리야끼 소스를 슈아! 투아! 파채 소스
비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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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벼.
비벼 비벼. 그 위에 파채를 올려주세요.
감자 맛있어. 역시 감자전이야. 맞지? 소스 안 뿌려도 될 것 같아.
맛있다.
이건
네?
물안개도 다 거쳤다. 모자랄 수도 있겠다.
화목난로 고정해줘야 되는구나. 일이 많네, 화목난로가. 딱 세우면 되는 게 아니구나 생각해보니까.
워낙에 못된다. 우리는.
저는 완전 고수라 가지고 텐트 팍팍 치는데 화목난로 괜찮죠?